선생님이랑 이제 첫 번째부터 다시 배웠던 문법 정리할 건데요. 과거 완료는 어떻게 생긴 게 과거 완료였다? had PP로 생긴 게 과거 완료였다라고 했었고요. 보통 쓰는 경우는 과거보다 더 과거, 내지는 더 과거에서 과거다라는 게 나왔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들아, 과거 완료의 용법은 소윤아 몇 가지가 있다 그랬지? 미나의 용법 몇 가지? 그치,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었죠. 경험, 완료, 결과, 계속. 소윤아, 완료랑 쓰이는 건 무엇이다? 그치, already, just yet. 그다음에 계속은 for, since, how long. 그다음에 뭐 경험은 never, ever, 뭐뭐 times 있을까요? 결과는 같이 쓰이는 부사구가 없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과거보다 더 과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래서 기준 시점이 과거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들 여기 밑에다가 페이지 1쪽 하단에 이거 한 번만 쓸게요. 친구들 왔을 때 since요. Since는 뭐뭐 이후로의 뜻입니다. 뭐뭐 이후로. 그러니까 뭐뭐 이후로부터 사실 계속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뭐뭐 이후로부터 계속. 이라 갔을 때 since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라 갔을 때 since 하고 yesterday가 나왔어요. 그럼 얘들아, 어제 이후로, 어제는 시제가 뭐야? 과거지. 얘들아, 그러면 과거 이후로라고 하면은 과거 이후로 언제까지겠어? 현재까지겠죠. 그래서 얘들아, 과거 시점이랑 같이 쓰이지만 since랑 쓰이면 그때는 have pp가 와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을까요, 얘들아? 왜 since가 뭐뭐 이후로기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여서 얘들아, 과거 완료는 선생님이 과거가 기준이어서 had pp였어. 현재 완료는 현재까지여서 현재 완료를 쓰는 거고 과거 완료는 과거까지잖아요. Since가 쓰이는 순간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have pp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선생님이 갔을 때 친구들이 어, 선생님이 기준 시점 과거라 그랬으니까 무조건 had PP 쓰는데 그게 아니죠, 얘들아. Since는 뭐뭐 이후로니까 과거 시제 이후로부터 현재까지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이렇게 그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그래서 얘들아, 지금 since가 나왔을 때는 보통 have pp랑 같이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과거 시제부터 언제까지이기 때문에? 현재까지이기 때문에요. 이해됐을까요? 다시 미나야, 갔을 때 과거 완료는 어떻게 사용되는 게 과거 완료였지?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보통 고를 때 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우리가 had PP를 쓰지만 우리 우영아? 우리 그냥 무슨 형 써도 된다. 과거형 써도 된다라고 했었죠. 얘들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과거 완료를 배우고 있으니까 그냥 과거 완료를 써주는 게 이제 지금은 원칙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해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갔을 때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it that 강조 구문이었습니다. 민규야, 동사는 제외한다라고 했었어. 민규야, 동사는 누가 강조해준다?
그치, 부사 아니야. Do, does, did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동사 이 안에 못 넣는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다음에 강조 구문에서 이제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 게 얘들아 잘 기억해. 시제도 맞고 다 맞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her이 있으면 틀린 거지. 얘들아, 강조 구문은 원래 이렇게 생겼었던 거잖아요. 강조해주려고 특정 단어를 앞으로 빼온 거기 때문에 반드시 얘네들을 지워주고 얘들아 꼭 기억해. 넘겼을 때 공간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얘가 들어갈 공간이 반드시 있어줘야 된다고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친구들이 이제 오답한 거 선생님이 문법 올인원 1차를 보니까 그거를 잘 못 보더라고. 그냥 it that 맞고 시제 맞았고 넣어주면 그냥 맞다고 체크를 하는데 반드시 넘겼을 때 들어갈 공간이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선행사의 성격을 띄어서요. 사람일 땐 who, 목적어가 빠졌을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성격을 띄어서 whom, 사물일 때는 which, 장소일 때는 where, 시간일 때는 when, 그리고 전체 절을 강조해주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얘들아, 여기에 있어서 가주어, 진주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다? 가주어, 진주어는 가짜 주어 it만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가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인 것은, 그녀가 의사라는 것은 사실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도 하나만 쓸게요. 여기도 하나만 쓸게요. 얘들아, that이요. 그 외에 써주는 경우에 강조구문 제외한 거예요. That은요, 크게 우리가 쓰는 게 보통 명사절, 형용사절에서 보통 쓰는데 다시 한번 갈게요. 재빈아, 명사는 문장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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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게 명사절이지? 그치. 문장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게 명사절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효은아, 이 명사절에 오는 that을 뭐라 그러기로 했어? 그치. 명접 that? 그치, 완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얘들아 기억해. 이 명사절에 오는 that의 이름을 접속사 that이라고 할 거고요. 선생님 이걸 뭐라 그래? 명, 접, that, 완이라고 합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뒷문장이 완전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즉 문장 전체에서 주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보어 자리에 오는 게 바로 명사절 that이다라는 거야. 얘들아 잘 봐. 이 친구 사실상 가주어, 진주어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진짜 주어에 왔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명사절 접속사 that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해했을까요? 그랬을 때 뒷문장 완전한지 보자고요. 그녀는 의사이다. 뒷문장 완전하네요. 이해됐을까요? 문장 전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왔으면 그 이름을 접속사 that이라고 하고요. 뒷문장이 완전해서 선생님이 이제 정규 수업 실강할 때도 맨날 하는 게 명접 that 완이다 라는 말을 맨날 해요. 명접 that 완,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완전하다. 이해됐을까요? 명접 that 완. 형용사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윤아, 형용사절은 누구를 수식해주는 게 형용사절이에요? 그치, 명사를 수식해주는 게 형용사절이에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다, 얘들아? 관계대명사. 그다음에 관계부사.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선우야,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그치. 관계대명사는 that으로 쓸 수 있는 게 보통 주격대명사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주격, 주어가 빠진 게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 목적어가 빠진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뒷문장이 어떻다고요? 불완전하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던 게 사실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 말고 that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우리 일단 정석으로만 보면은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 우리 본문에도 이거 나왔습니다. Where, when, why, how요. Poetry 다음에 where이 쓰였거든요. 시 다음에 where이 쓰였는데 선생님, 시가요 장소가 아니니까 안 쓰지 않아요? 아니요, 쓸 수 있어요. 어떤 경우도 있냐면 family where도 가능해. 선생님, family는 사람이니까 who밖에 못 쓰지 않아요? 아니요, 뒷문장 완전한데 where, when, why, how 중에 뭐 써주고 싶잖아, 얘들아. 그럼 다 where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스. 그래서 뭐 family where, 예를 들어서 the rule where 이런 것도 다 가능해요. 우리 본문에서 봤던 건데 조금 특이하게 나온 건 바로 무엇이었다? The poetry where. 그래서 시하고 플러스 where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근데 기억해야 될 건 뭐예요? 그냥 뒷문장이 완전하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아기들 했을까요? 그 다음에 갔을 때 민규야, 관계부사는 뭐 플러스 뭐로 바뀔 수 있다? 그치, 전치사 플러스? 그치, 관계대명사로 바뀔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 본문에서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할 거예요, 아기들. 여기까지 아기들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가서 가보도록 할게요. to부정사의 용법은 기본적으로 명령구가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건 우리 시험 파트가 아니어도 항상 물어보는 거예요. to부정사에 밑줄 쳐놓고 용법이 다른 하나는, 쓰임이 다른 하나는 명사는 문장의 주목보, 명사하기 명사하는 것, 형용 산살, 나머지 다 부사다라고 했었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to부정사를 처음 배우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설명을 해요. 명사하기 명사하는 것, 형용 산살, 나머지 다 부사. 하기 위해서 해서 뭐뭐 하기에 그 결과 뭐뭐 하다 기타 등등요. 이해했을까요? 그리고 to부정사의 뭐 우리 의미상의 주어를 써줄 텐데 선생님이 반드시 은는이가라고 해석하자고 했었습니다. 강조하는 이유는요. 친구들이 여기 for이 있으니까 자꾸 뭐뭐에게 내지는 뭐뭐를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거든. 안 돼요. 주어니까 반드시 은는이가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얘들아 하다 보면은 선생님 에게라고 해석을 해도 어색하지 않는데요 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얘들아. 근데 이게 나중에 가고 할수록 아니 무슨 여기서 에게라는 조사가 나올 것 같으면 안 되는데 라는 경우가 더 많거든. 습관을 잡고 가는 거야. 은는이가라고 해석을 해주는 거고요. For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목적격은 우리나라 말로 을를 자리에 들어가는 거여서 for she가 아니라 for her, for he가 아니라 for him, for we가 아니라 for us 이렇게 써주는데 이거 합쳐서 해석 어떻게 한다? 은는이가라고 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근데 주은아, 여기에 성격이나 태도가 오면 그때는 for이 안에 뭘 써준다? 그치. 성격이나 태도에 대한 칭찬이나 비판이요. 야, 너 되게 착하다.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갔었던 게 우리가 했던 게 to부정사 용법이었고요. 그다음에 의미상의 주어였는데 은는이가로 해석하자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요. 소윤아, 가정법 과거 말 그대로 무슨 형을 사용한다? 얘들아, 꼭 기억해. 이름이 가정법 과거죠. 과거형을 사용하지만 해석은 현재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승근아, if절에 무슨 PP? 과거 완료는 if절에 had PP, 주절에는 would have PP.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가정법 과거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 가정법 과거 완료, had PP, would have PP 이렇게 쓴다라고 했었습니다. 이해됐을까요? I wish 가정법 과거요. I wish는 건들지 마. I wished 이런 거 안 씁니다. I wish고요. 가정법 과거에서 말 그대로 과거형인데 해석은 현재예요. 뭐뭐라면 좋을 텐데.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 had PP였잖아. 해석이 비록 여기 와서 과거다라고 했었습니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갔을 때 우영아, as if 대신에 뭐도 가능하다. As if 대신에 얘들아 뭐도 가능해. As 얘들아, 뭐뭐인 것처럼 as if 대신에 뭐도 가능해. As 지웠나? 아기들 진짜 복습 안 할 거야? 어? As if 대신에 뭐도 가능하다. As though도 가능하다. 이해됐어? 이 까먹지 말라고 선생님 다시 짚어준 거야. As if 대신에 as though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기들 됐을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조건의 if요. 어, 선생님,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의미 차이의 가장 큰 차이는 뭐다? 가능성이 없어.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거는 사실 필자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로 볼 수는 없고요. 그냥 시제로 보시면 돼요. 과거형이 쓰였으면 그냥 무조건 가정법 과거다. 근데 뭐 현재형이 쓰이는 순간 어? 무조건 조건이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미래형 대신에 현재형 대신에 주절에는 이제 미래형이나 can 써주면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되었을까요? 다시 한번 얘들아, 가정법 과거 말 그대로 과거형을 씁니다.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요. 가정법 과거 완료, had pp, have pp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다음에 넘어갔을 때 아기들 I wish 뭐뭐라면 좋을 텐데. I wish 건들지 마. I wish 말고 뒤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건드는 거고요. As if 대신에 as though도 가능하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아진아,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꿀 거야. if를 뭘로 바꾸면 돼? 복습 안 하지. 효은아, 뭘로 바뀌어 if를? If를 as로 바꾸기로 했었죠. If를 as 얘들아. 긍정은 부정, 부정은 긍정. 그 다음에 갔을 때 지원아, 가정법이 과거야, 직설법이 과거야? 그치, 항상 가정법이 과거야. 가정법이 과거면 직설법이 현재야. 얘들아, 잘 봐. 가정법 과거가 해석이 현재죠. 그래서 바꾸면 무조건 현재로 바꿔줘야 돼. 가정법 과거 해석 자체가 현재이기 때문에 직설법은 말 그대로 그대로 쓰는 거잖아. 이해됐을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 와야지 직설법이 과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보통 선생님이 특히 했을 때 친구들이 요거 헷갈려 하거든. 선생님, 저 had PP랑 have PP 바꾸는 거 어려워요 라고 하면요. 이 PP 부분에 오는 형태를 과거형으로 바꿔주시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었을까요? 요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했었던 부분이고요. Without but for, without but for 뭐뭇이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까지 선생님이랑 했었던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질문은 다시 한번 받을 거고요. 아기들 우선은 여기 한 번만 볼게요. 선생님이랑 진도 나갔었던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